이렇게 짧은 거리의 벙커샷 거리 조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벙커샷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짧은 거리 벙커샷은 거리 조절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본적으로 벙커샷은 몸의 정렬은 타깃 왼쪽으로 하고 헤드 페이스는 타깃 우측을 겨냥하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짧은 거리인 만큼 몸의 정렬과 헤드 페이스 사이의 각이 큰 게 좋습니다. 즉, 몸은 더 많이 왼쪽을 향하게 서고 헤드면은 더욱 오른쪽을 향하도록 세팅하는 게 더 짧고 높은 탄도의 샷에 도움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백스윙을 평소보다 크게 여유롭게 하는 부분입니다. 짧은 거리에 대한 부담 때문에 백스윙 크기를 작게 할 경우 미스샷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